먼저 발목 쪽에서 이렇게 진행을 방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습니다 자 돌려서 돌려 감은 다음에 자이 부분 끝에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은 상태에서 활행대로 한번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팔자 모양으로 숫자 팔자 모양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네 한번 더 돌려 감은 다음에 자, 숫자 8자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감싸주고요. 자, 1cm씩 겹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한번더 갔다가 다시 올라와서요. 자, 여기서 마무리 할 겁니다. 활행대로 한번 돌려주고요. 자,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어 줄 거예요. 이렇게. 남은 분대 집어넣어 주면 끝